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박희석입니다. 오늘은 김의겸 더불어민주당 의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기사로 다들 접하셨을 겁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김의겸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더 탐사라는 유튜브 채널 관계자들과 그 다음에 소위 청담동 의혹 제보자입니다 라고 자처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 법적 대응을 개시를 했습니다. 이 김의겸 의원에 대한 법적 대응은 이미 예고된 바 있습니다. 뭐라겠습니까? 10월 24일 김의겸 의원이 법무부 국정종합감사장에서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청담동 바에서 윤도현 노래를 부른 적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앉아 있었지 않습니까? 대체 법무부 국정감사에서 국회의원이 그런 질의를 하는 까닭은 무엇이며, 첫째, 두 번째는 그게 국정과 대체 무슨 관련이 있으며, 세 번째는 최소한 국정감사장에서 국회의원으로서 그런 질문, 의혹을 제기하려고 한다면 최소한의 어떤 객관적, 합리적, 타당한 근거를 갖고 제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전혀 없이 어떤 첼로 연주자와 그 남자친구의 통화 녹음을 갖다가 틀어대고 그걸 갖다가 마치 어떤 유력한 증거라도 된다는지, 근데 그 증거라고 한다손 치더라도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이 술자리의 관계 대체 국정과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 손 치더라도 그게 대체 어떤 문제가 되는지 김의겸 의원은 그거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일각에서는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국정농단이다. 아니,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이 심야에 술자리를 가지진 않았는데 가졌다고 하더라도 그게 왜 국정농단이 되는가? 그거에 대해서 저는 아직까지도 궁금증이 있습니다. 의문이 남습니다. 대체 이 사람들의 논리는 대체 무엇인가? 이게 의문이 든다 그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쨌든 어떤 이 객관적인 근거가 부족하다고 비판받는 그거에 대해서 김의겸 의원은 분명히 국정감사장에서 제기를 했고 의혹을 제기를 했고 마치 뭔가 대단한 뭔가 저기 뭡니까? 진짜 말 그대로 국정농단을 했다는 식으로 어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이 이 국정을 사유화했다는 식으로, 그래서 어떤 거대 법무법인 로펌 변호사들과 함께 뭔가 이렇게 공모를 했다는 식으로, 한마디로 이 나라가 어떤 검찰 공화국이 됐다는 식으로 어떤 냄새를 풍길 수 있는 그런 의혹을 제기를 했지 않습니까? 한동훈 장관이 그 자리에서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법적 대응하겠다. 왜냐하면 무슨 틈만 나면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사과도 안 하고 이런 사람한테는 법적 대응을 해야 된다. 분명 그 국정감사에서 얘기를 했고, 요거에 대해서 또 이재명, 박홍근 이런 어떤 더불어민주당의 최고위원회에 참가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그 녹음을 갖다 틀어댔지 않습니까? 그게 또 온갖 언론 매체를 통해서 보도가 됐지 않습니까? 요거에 대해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 사과해야 된다. 이렇게 분명히 입장을 밝혔고, 김의겸 의원에 대해서는 이 사람은 사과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 마치 한동훈 장관이 뭔가 상당히 너그러운 사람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은 법적 책임을 져야지 사과 필요 없다. 그런 사람 사과는 필요 없다. 이런 입장을 밝혔지 않습니까? 그 입장을 밝힌 뒤에 지금 이제 막 고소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늦었다.
그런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저질 가짜뉴스 유포와 관련해 가지고 김의겸, 그 다음에 더 탐사, 그리고 소위 청담동 의혹 제보자, 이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민사소송도 제기를 했습니다. 총 10억 원, 10억 원입니다. 김의겸, 더 탐사, 이 제보자, 이 7명이서 더 탐사가 뭡니까? 한 5명 되는 모양입니다. 7명이서 연대해서 10억 원을 나한테 내라. 손해배상을 해라. 요렇게 민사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김의겸 의원의 주장은 제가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 과연 이 김의겸 의원에 해당되는 이 한동훈 장관이 지금 이렇게 김의겸 의원을 갖다가 고소한 그 제목이 뭔가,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우리 형법 제307조 2항에 나와 있습니다. 공연히 허위의 사실을 적시하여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자는 5년 이하의 징역, 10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벌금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307조 1항에는 명예훼손이 돼 있습니다. 명예훼손. 그게 뭐냐면 공연히 사실을 적시하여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뭐 그럴 때는 뭐 이렇게 한다, 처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위법성 조각 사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진실한 사실로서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에는 처벌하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 사실을 갖다가 공표한다고 하더라도, 불특정 다수가 알 수 있도록 공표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공공의 이익에 부합할 때, 그리고 그게 정말로 진실한 사실일 때는 처벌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하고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은 다르다 그겁니다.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은. 그래서 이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이 성립하려면 어떤 요건들을 갖춰야 되느냐, 성립 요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의견이 아니라 제가 이 영상을 찍으러 들어오기 전에 대법원 판례를 제가 검색을 해봤습니다. 거기에 나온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의 성립 요건을 제가 간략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법 제307조 2항이 정하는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죄가 성립하기 위하여는 범인이 공연히 사실의 적시를 하여야 하고 그 적시한 사실이 사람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키는 것으로서 허위여야 하며 범인이 그와 같은 사실이 허위라고 인식하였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건 번호 99도 4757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연성, 여기서 말하는 공연히 사실의 적시를 하여야 하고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공연성은 대체 뭐냐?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인식할 수 있는 상태, 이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한테 이 해당 사실, 자기가 지금 주장하는 이 주장이 이 의견이 타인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는 주장이 불특정 다수한테 전파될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면 이 공연성을 갖다 충족하는 거고, 그 뒤에 이 해당 주장이 허위의 사실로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다면 그야말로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우리 형법 제307조 2항이 규정하고 있는 그 죄를 짓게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김의겸 의원이나 더 탐사나 이런 사람들은 대체 뭘 주장하려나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대표적으로 김의겸 더불어민주당 의원 지금 국회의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입니다. 여러분들 안 믿기시겠지만 여러분들은 뭐 그 사람이 어떤 부동산 전문가 내지는 재테크 전문가, 차라리 그런 쪽으로 유튜브를 하면 더 잘 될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여러분들 안 믿기시겠지만 그 사람은 분명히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입법기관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뭡니까? 이 사람은 분명히 면책특권을 주장할 겁니다. 나는 국회의원으로서 국회의원의 직무상 발언이었기 때문에, 국감장에서 했던 발언이었기 때문에 나는 면책특권에 해당한다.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어떤 법적으로 어떤 처벌을 할 수가 없다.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 판례는 그것과는 좀 다릅니다. 뭐냐면 면책특권에 해당하는 기준으로 뭐라겠냐? 발언 내용이 직무와 관련 없는 게 분명하거나 명백히 허위임을 알면서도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는 면책특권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런 입장을 대법원이 그동안의 판례로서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의겸의 소위 청담동 술자리 의혹이 정말로 이 의혹 제기가 국감장에서 한 그 발언이 정말로 국회의원으로서의 직무상 행해야 되는 그 누구나 인정할 만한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의혹 제기였는가. 일단 이거를 충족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그냥 판사가 한번 돼보시기 바랍니다. 충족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뭐랄까 공익에 부합하고 국회의원의 직무상 발언이라고 생각합니까? 두 번째, 명백히 허위임을 알면서도, 그러니까 허위라는, 이거 허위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사실이라고 믿을 만한 어떤 근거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명백히 허위이거나 또는 허위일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이거를 공연히 그 주장을 내뱉어 가지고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게 한 때는 여러분들 이거 어떻겠습니까? 이게 면책특권에 해당하겠습니까? 김의겸 의원은 분명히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나중에 답변서를 보면 알겠지만은 자기는 국회의원으로서 정당하게 국정을 갖다 견제 비판 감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직무상 너무나도 당연한 발언을 했고 의혹 제기를 한 것에 불과하고 이거는 공익에 부합하고, 두 번째는 이런 어떤 증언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증언이란 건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지만 첼로 연주자와 그 남자친구의 통화 녹음입니다. 이게 <laughs> 대체 무슨 객관성을 갖고 있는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김의겸 의원은 분명 그런 주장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판사가 돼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판결 한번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헌법 제45조 분명히 국회의원의 국회에서 직무상 행한 발언과 표결에 관하여 국회 외에서는 책임을 지지 아니한다 이렇게 갖고 면책특권을 부여하고 있지만 그렇습니다. 발언 내용 자체에 의하더라도 직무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음이 분명하거나 명백히 허위임을 알면서도 허위의 사실을 적시하여 타인을 명예를 훼손하는 경우 등까지 면책특권의 대상이 된다고는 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건 번호 200 2005 다 57752입니다. 분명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법원에서 2007년 1월 12일 날 그런 선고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그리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그 검찰 조직 내에서도 상당히 유능하다는 평가를 들었던 검사 출신인 점을 감안했을 때, 그 다음에 이 어떤 법리에 대해서 문외한인 제가 판례들을 검색해 봤을 때 과연 김의겸 의원은 그 면책특권에 해당되는가 안 되는가, 이거를 한번 그 요건들을 갖다 한번 살펴봤는데, 그 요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김의겸은 거기에 해당된다 안 된다 이러한 판단을 한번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밖에 더 탐사라는 유튜브 채널과 소위 청담동 의혹 제보자입니다라고 자처하는 그 제보자, 그 남성, 그 사람들은 이 사람들한테 면책특권도 없지 않습니까? 면책특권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면책특권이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김의겸 의원보다도 더 사정이 안 좋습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만약에 물론 민사소송에서 10억 원을 제기했다고 하더라도 그게 정말 이 사람들이 100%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10억 원 다 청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 법원에서는 그걸 막 수천만 원 이 정도로 아마 깎을 텐데 그럴 겁니다. 통상적인 결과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뭐 그거를 갖다가 뭐 이 사람들 더 탐사가 대체 슈퍼챗이나 뭐 후원을 얼마나 받는지는 모르겠고, 소위 청담동 의혹 제보자가 얼마나 재력을 갖춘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거의 어떤 대표격인 김의겸 의원의 재산만으로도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 그 청구액을 갖다가 감당할 능력이 있다. 여러분들 김의겸 의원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무슨 30년 동안 전셋집을 전전하고 11번 동안 11번 이사를 하고 그렇게 해갖고 우리는 이 사람이 마치 돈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닙니다. 이 사람 돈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회적 평균에 비교해서도 돈이 많이 있습니다. 김의겸 의원 2022년 3월 30일 국회 공보를 통해서 밝혀진 공개된 김의겸 의원의 재산 내역입니다. 재산 내역 보시면은 부동산 건물입니다. 건물이 17억 5,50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서울 서초구 우면동 대림아파트 건물 얼마입니까? 130.89, 그러니까 40평대 아파트 서초구 우면동에 아파트를 있습니다. 13억 8천만 원. 13억 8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또 예금이 얼마냐면은 2억 1,600만 원가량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재산을 총 합치면 얼마냐? 이 사람 재산을 총 합치면 15억 1천만 원가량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의겸 의원한테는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제기한 이 민사소송, 그 민사소송이 분명히 김의겸 의원이 100% 잘못을 했다, 더 탐사가 100% 잘못했다, 그 다음에 제보자가 100% 잘못을 했다고 법원이 인정한다고 하더라도 그 손해배상액은 얼마 되지 않는다. 10억 원의 10분의 1도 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김의겸 의원 2억 1천만 원 있지 않습니까? 예금이. 이걸로도 충분히 감당 가능하다. 그러니까 김의겸 의원으로서도 충분히 해볼 만한 싸움이다. 이런 어떤 조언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는 원래는 이게 이제 본론인데 그게 뭐냐면 김의겸 의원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한동훈 장관이 자기를 고소하자 이런 주장을 갖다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올렸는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형사처벌은 물론이고 돈으로 입을 틀어막겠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거액의 손해배상 청구를 했기 때문에 이거 마치 겁박하는 거 아니냐 이런 투로 지금 글을 올린 겁니다. 뭐라 했냐? 10억 원 소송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 장관에 대한 어떤 의혹 제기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뜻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의혹 제기 비판은 이제 뭐 명예훼손하고 좀 관련이 없는 거고, 어떤 의혹을 제기하려고 한다면 최소한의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 근거를 갖췄느냐? 그 근거가 지금 김의겸 의원이 주장하는 그 근거가 어떤 객관적이고 합리적이고 타당한가? 요걸 지금 묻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문제를 지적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왜냐? 김의겸 의원이 또 어떤 다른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소위 기자 생활을 몇 년 했다고 이렇게 자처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두 번째, 청와대 대변인 했기 때문에 이 대통령 비서실이 어떻게 돌아간다는지, 대통령의 어떤 일정, 그 다음에 경호처 이런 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뻔히 알고 있을 텐데, 그런 사람 입장에서 이런 의혹을 제기할 때 최소한의 사실관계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어떤 청담동 바에서 뭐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이 로펌 변호사 30명과 술을 먹었다고 한다면 거기 한번 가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까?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의혹 제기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뜻이 아니라 의혹을 제기하더라도 최소한의 근거를 얘기하고 해라. 그러지 않느냐. 그냥 무슨 마냥 가짜뉴스 제조기 마냥 이렇게 막 틀어대면은 그거에 대해서 어떤 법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든다 그겁니다. 그리고 김의겸 의원 이렇게 합니다. 법대로 해보자고 하는 것이니 저도 법에 따라 당당하게 응하겠다. 그런데 당당하게 응하겠다면 거기서 끝이지 뭔 그렇게 혀가 깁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 영화 타짜에서 그런 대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혀가 길다고. 그럼 뭐라 그런데가 나옵니다. 그런데 현직 법무부 장관이 이런 법적 다툼을 벌이는 게 맞는 건지 한번 되돌아보기 바란다. 법무부 장관은 검사 인사권을 쥐고 있고 검사는 경찰 수사를 지휘한다. 경찰이 법무부 장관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다. 법원에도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 또 다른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국정감사 때 한 장관은 제 질의에 버럭 화를 내며 뭘 걸겠냐며 다그쳤다. 결국 10억 원을 걸라는 뜻이었나 보다. 이렇게 조롱을 합니다. 술자리에 참석한 적 있는가라는 질문이 왜 명예훼손이 되는지 모르겠다. 설사 훼손이 됐다 하더라도 10억 원짜리나 되는지는 더더욱 모르겠다. 또 이렇게 비꼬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아무리 궁금한 일이 있더라도 10억 원이 없다면 절대로 물어봐서는 안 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김의겸 의원은 충분히 물어볼 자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재테크의 뭐 달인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서초구 우면동에 아파트가 있고 예금도 2억이나 있고 그다음에 총 재산 뭐 이게 채무 빼고도 순자산이 15억 1천만 원에 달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김의겸 의원은 물어봐도 됩니다. 물어봐도 되는데 최소한의 상식을 갖고 국회의원으로서의 어떤 직무상 최소한의 어떤 의무로서 사실관계 확인을 하고 그런 의혹을 제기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김의겸 의원 뭐 아까 법무부 장관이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 저는 근데 이 김의겸 의원의 주장을 보면서 이 조롱을 그 페이스북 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냐면 김의겸 의원은 과연 그러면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어떤 얘기를 했나? 이런 의문이 든다 그겁니다. 왜냐? 문재인 전 대통령은 2019년 자기를 갖다가 이렇게 비방하는 전단지를 유포, 살포했다는 그걸 걸어가지고 모 민간단체 대표인 김모 씨를 갖다가 모욕죄로 고소를 했습니다. 자기 법률 대리인을 시켜가지고. 여러분들 사상 초유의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뭐 전 정권의 일은 잘 모르겠지만 대통령이 국민을 상대로 모욕죄로 고소를 직접 한 그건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깜짝 놀랬던 거 아닙니까? 당황했던 거 아닙니까? 그게 뭐냐면 그 전단지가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사회주의 강성대국으로 함께 갈 준비 되셨습니까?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뭐 빠진 것 같아요. 뭐 호호호 뭐 이런 건 빠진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요 밑에가 중요합니다. 탈원전, 국가에너지 기반 파괴, 공수처 수사 권력 장악, 연동형 비례제, 뭐 이거 글이 흐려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국민연금 장악, 기업 경영권 장악, 그 다음에 주한미군 철수, 반미 선동, 고려연방제, 종전선언, 공산적화 통일 준비 완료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문재인 전 대통령을 갖다가 모욕한 겁니까? 모욕했습니까? 이건 문재인 정권을 비판하는 거 아닙니까? 어떤 의견을 표명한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게 모욕이 될 수가 있습니까? 법리적으로 한번, 아니 변호사라면서, 변호사 아닙니까? 사법연수원을 차석으로 졸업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법리적으로 따져봐도 이거는 문재인 정권에 대한 어떤 정책에 대한 비판이지, 의견 개진이지, 어떻게 이게 문재인 개인에 대한 모욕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이거 말고 다른 거 뭐가 있었냐면, 일본 주간지 표지가 북조선의 개 문재인이라고 된 그 표지를 갖다가 이렇게 똑같은 전단지로 만들어가지고 살포를 했다 그겁니다. 그럼 북조선의 개 문재인 그거는 이 사람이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일본 주간지 표지를 갖다 갖고 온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이 사람한테 모욕죄를 물을 수 있는 그건가? 여러분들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근데 이런 걸 두고 여러분들 제가 이것도 이 영상을 통해서 수차례 얘기를 했습니다. 뭐 국민이 대통령 욕해서 뭐 기분이 좋아진다면 뭐 당연히 뭐 그래야죠 뭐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이 과연 누굽니까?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이 사람은 아니고, 왜냐면 수염 기른 건 똑같은데 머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쨌든 이런 사람이 국민을 갖다가 모욕죄로 고소했다는 게 2019년인가 2020년 초에 아마 고소를 했을 텐데 2021년에 이게 알려졌습니다. 2021년 아마 5월일 겁니다. 이게 알려지고 나서 논란이 됐습니다. 논란이 됐더니 이제 그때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이 대변인인가? 그 통해가지고 왜 자기 사건인데 청와대 대변인 통해서 그거를 밝히게 합니까? 그 사람 분명히 대통령의 대변인이지 개인 문재인의 대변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왜 자기 사건을 갖다가 밝히게 합니까? 어쨌든 이거를 고소를 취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적어도 사실관계를 바로잡는 취지에서 개별 사안에 따라 신중하게 판단하여 결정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또 이런 사례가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런 어떤 일종의 경고를 한 거고, 두 번째, 이번 일을 계기로 국격과 국민의 명예, 국가의 미래에 악영향을 미치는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성찰의 계기가 되길 바란다. 자기 자신이나 좀 어떻게 성찰을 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의견들이 아마 상당수 있었는데, 어쨌든 이 문재인 당시 대통령은 이런 소리를 대리인을 통해서, 대변인을 통해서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까 김의겸 의원이 무슨 법무부 장관은 검사 인사권을 쥐고 있고, 그러면 그 검사 인사권을 쥐고 있는 법무부 장관을 임명한 사람은 누굽니까? 대통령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 경찰청장, 경찰 수사를 총지휘하는 경찰청장을 임명한 사람 누굽니까? 대통령 아닙니까? 그 다음에 대법관 이런 사람들 추천할 수 있는 권한 갖고 있는 사람 누굽니까? 대통령 아닙니까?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보다도 한참 상위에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이 국민을 상대로 해가지고 모욕죄로 고소를 한 그 상황에 대해서 당시 김의겸 의원 분명히 열린민주당 국회의원인가 그랬을 겁니다. 열린민주당인가 더불어민주당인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당 아닙니까? 그 당 국회의원으로 있을 때, 입법기관으로 헌법기관으로 있을 때 이 사상 초유의 현직 대통령이 국민을 모욕죄로 고소한 여기에 대해서 혹시 얘기한 바 있습니까? 대통령이야말로 모든 고위 공무원을 갖다 임명하고 해임할 수 있는 그 권한을 갖고 있는 이 사람, 모든 각종 사안에 대해서 만기친람할 수 있는 그 누구도 견제할 수 없는 그 막강한 권한을 갖고 있는 그 대통령이 일개 국민을 상대로 정말 말 그대로 제가 어떤 그 사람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아무런 힘이 없는 그런 일반 시민을 상대로 해가지고 모욕죄를 걸어? 이런 대통령한테는 김의겸 의원께서는 대체 뭔 얘기를 해봤냐 그겁니다. 한마디도 못했을 거 아닙니까? 그때는 뭐 어디 있었는가 뭐 쥐죽은 듯이 가만히 있다가 지금 와서는 마치 투사라도 된 듯 마냥 무슨 헌법에 무슨 보호를 받는 국회의원이라도 된, 국회의원이긴 한데 어쨌든 그런 발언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참 어이가 없다 그겁니다. 이거는 제가 김의겸 의원 명예훼손한 것도 아니고 제 의견을 개진한 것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혹시라도 법을 모르는 어떤 이런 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가 이런 소리들을 자꾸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설사 훼손이 됐다고 하더라도 10억 원짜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그건 법원이 판단한 문제고 그걸 김의겸 의원이 지금 얘기할 입장이 아니다 그겁니다. 제발 당당하게 응하고 싶으면 그냥 당당하게 답변서를 통해서 고소장을 냈으니까 답변서를 통해서 거기에 대응을 하면 되는 거지 무슨 페이스북에다가 이런 글을 쓰고 앉아 있습니까? 그 글 쓰고 앉아 있을 시간에 변호사하고 얘기해가지고 답변서나 쓰고 있으라 그겁니다. 예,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